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준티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셀레나, 영웅 랭크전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제가 이제 셀레나를 해봤더니, 어, 이 색다른 포킹 셀레나가 굉장히 재밌고 좋더라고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고요. 셀레나 해보도록 하죠. 일단 셀레나 같은 이 더, 셀레나 같은 경우에 이 더치, 깔아놔도 거의 무제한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깔아두세요. 그리고 이렇게 바꿉니다. 나오자마자 이렇게 치고, 엄청 빠르죠. 정글 속도 미쳤습니다. 일단 셀레나요? 이게? 정글 속도 이거 솔직히 존슨이 있으나 마나 한 정도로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셀레나 같은 경우에 장점이 이렇게 부시에 밝혀둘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자, 장점이고요. 근데 저기 이상하게 안 오네요. 일단은, 뭐, 첫 번째 스킬, 이 덫과 두 번째 스킬, 폭킹으로다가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하는 그런 셀레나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깔아놓고. 어차피 깔아놔도 미니언이 오는 경로만 아니면은 딱히 없어지진 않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 스킬로 이렇게. 보이시죠? 계속 짤짤이 넣고 있는 거. 첫 번째 스킬을 이렇게 그냥 깔아놓고. 아, 좋아요. 아, 이거는 좀 오바다. 잘 땄는데, 어, 여기 이게 있었네요. 아, 존슨이 어디 갔었지? 다는 것까진 굉장히 좋았는데, 근데 추가 어떻게 벌써 4렙이네요. 굉장히 성장을 빨리 했나봐요? 저렇게 덧 깔아놓고요. 와, 이거 무슨 단정판이야, 진짜로? 딜이 없어. 와, 이건 뭐죠? 일단, 지금 현재 게임 난장판인데, 이거 좀 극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행셀레나는 시간이 점점 흐를수록 사기가 되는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아, 뭔가 굉장히 말렸습니다. 아 어, 뭐야 깔아놓고 초반 에좀딜 이, 안 나오 는 것도 사실 을맞긴 한데, 아나탈 들어 가지. 턴잘 걸었는데, 이 셀레나가 좀 어려워서 그 폼을 잘 활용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믿어요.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어 활용을 할줄 알지만, 굉장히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음 이런 셀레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아, 먹는 속도 깔끔합니다. 자. 추한테 살짝 지금 위험했는데. 이제부터는 덫도 이제 확실하게 깔고 다니고요. 덫은 한 번에 3개까지 설치가 됩니다. 이포킹 이렇게 계속 포킹이 셀레나가 여러분들 하시면 알겠지만, 이포킹 거리에 따라서, 두 번째 스킬의 거리에 따라서, 굉장히 스턴 시간이 늘어나는 영웅이죠. 그래서 한타 도중에, 좀 멀리서 이 스턴이 맞게 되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녹을 경우가 많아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다가. 일단 아주 포킹 잘하고 있어요, 지금은. 와, 그록 근데 너무 세다, 이거. 근데 그록은 저거, 이동속도도 너무 빠르고, 요즘에 그록이 진짜 사기가 더 사기가 된 게, 저 신속의 장화. 저게 그록을 더 사기로 만들었어요, 요즘에. 아니야, 아니야. 어, 안 타고 싶었는데 아 저거는 좀구해주기가어가 어떻게 그래도 자했네요 은근히 이 짤자리가 굉장히 아주 크죠? 어우, 야, 그록 너무 센데 이거. 또 빼고요. 아이고야, 이걸 맞네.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왜 맞았냐. 아, 여기, 이거 맞는 거좀 에반데. 아, 이거 안 맞았으면 그냥 무난하고 좋았을 텐데. 여기서 이걸 맞네요. 왜 여기까지 가서 죽었냐? 아무튼 좀 말리면서 시작을 했는데 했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버티고 있죠? 근데 일단 적팀 조합이 진짜 단단해 단단함을 넘어서 진짜 미쳤네요. 어. 와적팀 조합이 저랬구나. 어쩐지 조금 어쩐지 진짜 포킹이 딜이 잘안 들어가는 것 같고 뭔가 뭐가 문제일까 했는데. 오우 우리팀 탱커들 상대로 잘 죽이고 있네요 그래도 법사인 제가 없는데도 자더 깔아놓고 추가 바텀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셀레나의 진짜 단점이라면 너무 라인 클리어가 안 좋아요. 이두 번째 스킬이 그냥 관통이기 때문에. 진 라인 클리어가 너무나도 아쉬운 영웅입니다, 이거. 뒤로 올 추를 대비해서?

아, 이거 포킹은 진짜 확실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번개 지팡이가 나오면 이걸 밟을 때마다 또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저 죽나? 오케이! 아주 개꿀! 이거은안 맞네. 라인 클리어만 살짝 아쉽고 그 이외에는 정말로 재미가 있습니다. 좀 보시면 알겠지만. 좀이이 이 폼은 뺄때 많이 쓴달까? 어 순간 존순이 와서. 우리 팀이 맞아주나 했니? 아주 재밌어요 지금. 맞나? 오, 굿. <laughs> 야, 데미지 이거 아주 쏠쏠하죠? 아, 아주 쏠쏠해요. 신속의 장화를 가서 아주 견제도 좋구요. 마켓, 아이, 까비. 지속적으로다가 이렇게 포킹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꿀잼이에요. 좀 데미지는 미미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그리고 폼을 이거 뭐라 그러죠이이 이, 이 모드를 이 심연 시면? 이 심연의 모드로 만들었을 때 확실히 데미지가 더 강력한 건 맞지만. 이렇게 짤짤이 포킹으로 하는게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폼을 잘 활용을 안합니다 뭔가 이렇게 멀리서 짤짤이 넣는 그런 재미 딜량도 아마 나쁘지 않을거예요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셀레나로 이렇게 포킹만 해도 굉장히 재밌어요 마법사 팀에 없다 싶을때 마법사로다가 아우 딜량은 가까스로 1등이죠 자포그 심연의 심연 상태의 그거를 활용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딜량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적팀 키클 마법사인 키클보다 많이 넣었고요 확실히 이게 어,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알겠지만 재밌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계속 포킹 셀레나만 하고 있는데 정말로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